제일 먼저 잉크 차단기를 닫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기기의 상판을 열면 카트리지 뭉치가 가운데로 나오는데 카트리지를 누르고 있는 회색의 홀더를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호스선을 잡고 있는 새 클립을 도구나 손을 이용해서 걸려놓은 후 선과 함께 카트리지를 기기에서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카트리지에 장착되어 있는 호스 선을 도구나 손을 이용하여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